그거 알아? 역모기지론은 보통 고령층이 자기 집을 담보로 금융기관에서 연금처럼 돈을 나눠받는 대출 상품이야. 일반적인 주택담보대출은 집을 담보로 돈을 한 번에 빌리고 이자를 내잖아. 근데 역모기지는 반대야. 집은 가지고 있지만 현금이 부족한 사람들, 특히 노년층이 집을 담보로 맡기고 매달 일정 금액을 받는 방식이야. 대출자는 죽을 때까지 거주할 수 있고 사망 이후에 금융기관이 집을 처분해서 대출금을 회수하지. 1. 대상자, 누가 이용할 수 있을까? 주로 고령자들을 위한 금융상품이야. 우리나라에선 만 55세 이상이고 단독주택이나 아파트의 소유자라면 신청이 가능해. 특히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집이면 더욱 유리하게 조건이 적용돼. 현금 흐름이 부족한 은퇴자나 소득이 거의 없는 노후 세대가 주대상이야. 2. 장점, 어떤 점이 좋을까? 역모기지론의 가장 큰 장점은 주거 안정을 유지하면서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다는 점이야. 집을 팔 필요도 없고 이사 걱정도 없어. 사망할 때까지 계속 거주할 수 있어서 안정적이지. 그리고 대출금보다 집값이 낮게 평가되어도 추가 상환 의무가 없어 상속인 입장에서 부담이 적은 것도 큰 장점이야. 3. 단점, 조심할 점은 뭘까? 물론 단점도 있어. 가장 큰 문제는 집값 하락 리스크야. 주택 가격이 많이 떨어지면 금융기관이 손실을 볼 수 있고 그만큼 대출 한도가 줄어들 수도 있어. 그리고 장기적으로 볼 때 상속인 입장에선 집을 상속받지 못할 가능성도 있어. 또 금리가 오르면 월 수령액이 줄어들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둬야 해. 4. 실제 활용과 정책 지원. 우리나라에선 주택금융공사 HF가 이 상품을 운영하고 있어. 정책형 상품이라 정부 보조도 붙어 있어서 이자율이 일반 대출보다 낮고 비과세 혜택도 있어. 최근엔 가입 요건도 많이 완화돼서 더 많은 고령층이 접근할 수 있도록 바뀌고 있어. 은퇴자산 관리에 있어서 하나의 대안이 되고 있는 거지. 한줄평. 집 한 채가 노후를 책임진다. 현금보다 든든한 자산 활용법이야.